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너무 늦지 않은 신바람 나는 인생들. 언젠가 미사 후에 형제님들이랑 소주 한잔하는데 한 형제님이 우스갯소리를 하였습니다. 저는 집사람 치맛자락만 꼭 잡고 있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겁니다. 은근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 아내의 모습을 자랑하면서 자신은 부족하지만 아내 덕분에 하늘나라에 쉽게 갈 수 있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형제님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자매님의 치맛자락만 꼭 잡고 있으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형제님 말은 우리 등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나누어 달라 하고 애걸복걸하는 어리석은 처녀의 모습과 같습니다. 그러니 기름이 나누어지지 않고 문이 닫혀버려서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 있는 형제님들을 쳐다보며 이렇게 외쳐보았답니다. 이 사제의 기름을 나누어 줄 테니 이 사제의 손을 잡고 하늘나라로 따라오십시오. 함께 가야 합니다. 그러자 모두 아멘 합니다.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하여 최후의 심판날을 앞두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하늘나라를 충실하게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저마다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을 것이다. 지금 당장 신랑이 오면 불이 꺼지지 않도록 기름을 유심히 볼 텐데 신랑이 더디 옵니다. 그리고 신랑이 오는데 긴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자 기다리는 처녀들은 설마 설마 하면서 뒤로 미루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 할 것인가? 지금 충실하지 않으면 언제 충실할 것인가? 지금 사랑을 베풀지 않으면 언제 할 것인가? 간혹 신자분들 중에 형편이 나아지면 하느님을 믿는 데 충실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하지 않으면 언제란 말입니까? 결국 미루는 것도 습관이 되어서 너무 늦었습니다 라는 판정을 받게 됩니다.
내가 진실로 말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일에 충실한 이에게 큰 일을 맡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은 큰 일에도 충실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작은 일에 충실하지 않은 사람은 큰 일을 맡겨도 역시 이것보다 더 큰 일에 충실해야지 하면서 계속해서 미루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간을 모르기 때문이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그날이 오면 어떤 분들은 신바람이 날 것입니다. 하느님께 칭찬과 상급을 한꺼번에 받으며 우뚝 설 것입니다. 신바람 나는 인생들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그날이 오면 어떤 분들은 어쩔 줄 몰라 할 것입니다. 관심을 두지 않다가 아무런 준비 없이 그날을 맞게 되어 심판과 형벌을 받으며 수치와 고통을 당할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후회 막급 인생들입니다. 분명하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이십오 장에 보면 그날이 오면 저희의 운명이 어떻게 갈릴 것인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날 저와 고우님들에게 영원한 하늘나라로 들어가야 할 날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영원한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날은 그 누구도 알지 못합니다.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날은 되돌아보니 소금 기둥되는 불행한 날이 아니라 평생 셋방살이 하다가 자기 집을 사서 이사갈 때 설렘과 기다림이 있어야 하는 날입니다. 또한 하늘나라로 돌아가는 날은 형벌을 받으러 가는 두려운 날이 아니라 세상에서 열심히 충실하게 살았으니 보상받고 칭찬받으러 가는 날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늘나라 가는 날은 소풍 가는 날처럼 기쁘게 가야 하는 날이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고우님들이 신바람 나는 인생으로 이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돌아오신다고 정말 믿습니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오늘이 늘 그날인 것처럼 준비하는 마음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매 순간을 주님이 오시는 날처럼 등불을 들고 준비하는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고우님들도 하늘나라를 충실하게 준비하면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